뭐래? 오케이.
Let's go gambling.
Let's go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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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요거야, 요거, 요거, 요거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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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
You got
좋은데? 뜬뜬뜬뜬뜬뜬뜬뜬. 아, 찌리릭 소리가 가치가 오르는 <gasps> 팔십 원. 아, 근데 이랬는데 갑자기 육이 우르륵 떠버리면 어떡하죠? 마지막에 행운 찬스에다가 어! 봐봐요! 십 퍼센트 발동한 거 봤어요? 나이스! 십 퍼센트 발동! 야! 자, 막판! 어, 어, 깜짝이야! 어우, 놀래라, 놀래라! 아유, 놀래라! 쉽다, 쉬워. 행운 사라며! 뻥쟁이. 오! 뭐야, 왜 이렇게 비싸? 오, 여러분 도박하시면 안 돼요. 저는 도박을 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이제 예시일 뿐이지, 도박은 그 막 중독이 되시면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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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!
후야처럼.
그렇지, 그렇지! 그래! 이거야, 이거! 와! 그렇지, 그렇지! 도박을 하면서 여러분 안 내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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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고양이, 고양이. 고양이, 고양이. 어, 뭐야. 우효! 우효! 이 손바닥 이제 쳐낼까요? 얘 초반에만 좋은 것 같고 후반엔 좀 구린 것 같은데, 이 자식? 하하, 레몬이 백칠십만 원에. <laughs> 와! 뭐야? 에? 뭔지 모르겠지만 돈이 마구 벌리는 거. 어어어어.
지옥 같은
어! 어!
다 도박하면 이렇게 됩니다.
오케이, 다시 복구했고 아무 일도 없었다.
도박했다가 속전에.
아무 일도.
플래그 회수 시작.
휴! 어휴! 어휴!
다 도박해도 괜찮구나.
어휴! 어, 어, 어. 어, 자꾸! 이거 뭔가 이상해요. 점점 나오는 확률 늘어나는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지금? 원래 이렇게까지 안 나왔거든요? 어? 왜 확률, 오! 이게, 아, 나오면 안 되는데? 어, 어.
애초에 내 돈이 아니었던 거죠.
크크크크크크.
그쵸?
조작이야. 아무튼 조작이.
네. 마지막에 육 뜨면은 어 이제 육 아까 좀 떴다고 지금 일부러 안 뜨는 거 봐요. 아까 육 엄청 떴잖아요. 이전 스테이지에 방금.
후야님 표정 도박 중독자 완전 같아요.
그 뭐 이때까지 육이 너무 안 떠가지고 확률 조작임 이거.
자, 육백육십육 육 나와주세요.
확률 조작. 갑자기 육이 이렇게 안 뜬다고요? 이거 확률 조작이에요. 확률 조작 진짜로. 봐봐요. 하나도 안 뜨잖아 이번에. 이 조작임 조작. 음. 오. 어디 볼까? 야! 오! 랄랄라 랄랄랄랄라.
에헤 악마.
야, 돌리기가 일곱 번 남았어요. 이 사이에 육육육이 안 떠야 되는데 이거 맞아요?
아, 육백육십육 들어가자.
이 사이에 이 사이에 육육육이 안 떠야 되는데 무서워요.
잃을 게 많아요 후야.
지금 이거 경고한 거죠? 이제 뜬다고.
육삼육 출동.
아, 어떡해. 제발. 게임이 쉽네. 그건가요? 약간 초심자의 행운 이래가지고 처음 게임하는 사람들한테 행운 막 몰아주고 돈 많이 벌게 해주고 마지막에 육육육 한번 떠버리면 생각보다 잘 안 뜨나봐요. 그 한 번 뜨고 생각보다 안 나오네? 캐, 괜히 쫄았네.
후야님 행복해 보여서 날개가 아니라 꼬리로 날아갈 것 같아요.
번호.
아, 또 스포의 악마가!
이게 진짜 스포의 악마지.
아!
그게 왜 이걸로 획득.
아! 또 스포의 악마가!
플래그다. 우유.
어떻게 말하자마자
아, 이게 뭐야?
스포의 악마 크크크크크크크.
나 진짜 어이가 없어.
일초 스포의 악마.
끔뻑 끔뻑.
말하자마자 나오는 게 어디냐고!
과일 같은 거 버리고 성경 팔까요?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후야님 말이 맞네요. 안 기뻐 보여요.
<laughs>
그거 플래그 회수 중독이에요.
아니, 뭐 말하자마자 나오는 게.
후야야, 삐,
어떻게 이원이
신고, 아, 저 신고하지 마세요. 저 아니고요. 도박 중독 상담은 일삼삼육.